자파는 자파와 관련된 표현에 대해서 배워볼게요. 자파는요, 모자나 신발, 가방 등을 자파라고 하는데요. 첫 번째 표현은 필요한 상품을 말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우리 본문에 나와 있는 문장 같이 따라해 볼게요. 평소에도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 필요한데요. 빠르고 자연스럽게 평소에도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 필요한데요. 네, 잘하셨어요. 그럼 아래 문장 따라해 보세요. 비올 때 신을 수 있는 레인 부츠가 필요한데요. 비올 때 신을 수 있는 레인 부츠가 필요한데요. 빠르게 비올 때 신을 수 있는 레인 부츠가 필요한데요. 네, 잘하셨어요. 두 번째 표현은요, 상품의 착용감에 대해서 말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이 착용감은요, 뭐 옷을 입거나 뭐 신발을 신거나 뭔가 사용을 했을 때 그런 느낌을 우리가 착용감이라고 하는데요. 그럼 보기에 있는 문장부터 같이 읽어 볼게요. 예쁘긴 한데 좀 작은 것 같아요. 예쁘긴 한데 좀 작은 것 같아요. 자, 아래 문장 따라해 보세요. 사이즈가 좀 크긴 한데 움직이기 편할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좀 크긴 한데 움직이기 편할 것 같아요. 빠르게. 사이즈가 좀 크긴 한데 움직이기 편할 것 같아요. 네, 잘하셨어요.